이번 수업에서는 효소와 인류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. 미래에는 효소가 의료 분야에 널리 이용이 될 거예요. 인공장기를 만드는 데도 이용될 수도 있고 바이오센서를 이용해서 건강을 지키고 뇌의 미세한 변화도 알 수 있을 거예요. 또한 환경을 위해서 이산화탄소를 효소로 붙잡는 꿈도 꾸고 있는데요. 이 붙잡은 이산화탄소를 이용을 해서 역시 효소를 이용해서 식물처럼 광합성을 해서 포도당을 만들 수 있다면 우리의 먹을거리도 해결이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효소는 단백질로 만들어져 있는데 단백질은 열에 약해서 몸이 단백질이 아닌 인공효소도 생각하고 있고요. 효소 없이는 생명체가 존재할 수 없어요. 효소는 무엇을 만들거나 없애는 재주가 있죠. 이 성질을 이용하면 여러 가지로 유익하게 우리 생활을 변화시킬 수 있을 거예요. 한번 활동하고 나면 다시 이용하기 어려운 효소를 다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? 효소를 한 곳에 붙잡아 놓으면 계속해서 이용을 할 수 있었죠. 유전자와 디엔에이의 관계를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? 유전자란 세포 안에서 어떤 물질을 만들라고 명령을 내리는 암호고 그 암호를 입력해 놓은 곳이 바로 디엔에이죠.